아이템 좀 정리해야 되겠는데요. <laughs> 아이템이 뭔가 아슬아슬할 거, 응? 응? 이건 들어져? 아, 이건 세 칸이, 음, 다 날아간다 했더니만, 음, 일단 상인한테 가서 아이템 정리해야 되겠다. 응. <laughs> 어? 케이스! 음, 형광수류탄도 사자, 그냥. 수류탄 나, 있어서 나쁠 거 없으니까.
음, <laughs> 아이템들을 대충 사고 <laughs> 적당히 판매하고 정리를 했는데 이미 터질 것 같은데. <laughs> 하. <laughs> 음, 그나저나 어디 가야 되지 이제? 어, 아? 아, 음? 뭐 이건 나중에 죽고. 아, 여기? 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여기로? 오케이, 가자, 레온. 호이 호이 가자. 음, 음. 여기 맞나? 맞나? 아, 맞, 맞구나. 여기가 그 손 같은 거다. 잠깐만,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없지? 아, 아 무슨 샤워바방 그광 막 이러면서 소리가 없으니까 괜찮겠구나. 응? 내가 뭐라고 그랬지? 아? 이? 어느 거나 돼? 아무거나 나 상관없나? 아, 아무거나 나 상관없나 보구나. 아니, 지금 단순히 정답으로 온 건가? <laughs> 운 좋게 정답으로 나온 거면 좋고. 아, 근데 이게 좋단 말이에요? 이런 아이템이 그 키 아이, 응? 음, 알았어.
エイチキュー、教会の鍵を手に入れた。
어.
ご苦労様。これで彼女を救出できる。
어, 베이비빅을 데리러 가야지.
かなり時間を無駄にした。
알았어. 어.
急いで教会に向かう。
아, 그러고 보니까 세 시간 잠들어 있다고 그러니까 시간 참 많이 낭비하게 했구나. 음, 그러고 이제 여기로 가야지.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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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잠깐, 교회를 어디 가야 돼? 어, 음, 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오케이, 알았어. 가자. 어디, 잠깐, 잠깐. 응? 교회? 아, 잠깐만, 여기? 아, 아, 잠깐만. <laughs> 음, 왠지 여기 보스 나올, 아, 이거 열고. 보스 나올 것 같은데? 하, 응? 여기는 무조건 이런, 그, 뭐랄까, 판매 아이템? 판매 아이템 아닌가? 아, 그런 거 아까 전에 하려는 말이, 판매 아이템은 아이템 칸을 안 쳐서 좋긴 하겠다고 그랬는데, 음? 음? 여기 안 이랬는데, 여기 왜 이래? 보스전이야, 진짜로? 그, 망치 뭐 들어가지고, 망치에 뭐, 있었다 그러는 개가 나올 것 같은데. 아, 여기 들어가면서 아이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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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응? 뭐라고? 아우, 생선, 아우. 음, 근데 이렇게 아이템이 있다는 거는 역시나 보스인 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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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망치 든 애니까, 음, 어?
待ち伏せか。
저도 뭐야? 어? 음, 타일런트 같은 형태에서 그 망치 들고 나오려나? 아마도? 그럴 것 같은데. 자, 어떻게, 에?
なんだこいつ。
잠깐만, 에? 잠깐만, 생각보다 더 크잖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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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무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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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잠깐만.
来るなら来い、デカブツ。
이? 으아, 타일런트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게 뭐야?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아, 그, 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가져왔어. 은다! 이, 요, 이렇게 해서, 아, 아, 이거, 이거요. 알투, 알투, 알투. 수리탄도 많이 가져왔으니까 괜찮아. 너, 너 같은 애들한테 던질 용이야, 이거. 저번에 그, 그, 물가에 있는 애가 누구죠? 걔, 걔한테 못 써가지고 너한테 쓰려고 이렇게 가져온 거야. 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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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이. 한 방 더.
プレゼントだ。
자, 어, 어, 선물, 선물, 선물. 어, 이제 shotgun, shotgun, shotgun. 자, 덤벼, 덤벼. 머리. 어디가? 이쪽, 이쪽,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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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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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거리를 벌려줄래? 샷건이 어느 정도 가까워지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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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너무 가까우면은 샷건 쓰기가 힘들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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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하이. 오. 저기, 저기, 저기. 이쪽 봐, 이쪽 봐, 이쪽 봐. 헤이, 이쪽, 이쪽, 이쪽. 응? 뭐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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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던지는 거 아니겠지? 던지는 거. 와이. 큰일 날 뻔했잖아. 하이. 아? 아, 잠깐만. 저거 노려야 되는 거예요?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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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아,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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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설마, 너 설마. 아, 다리, 다리, 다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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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그, 잠깐만, 근데 그거, 그거 오고 좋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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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잠깐, 그게 아니라, 음, 잠깐만, 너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와이, 와이, 우와. 너, 너 여기 가까이 오지 마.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쟤한테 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 근데 수리탄 못 던지는 거 아니야, 이러면은? 아, 잠깐, 그리고 저 위에, 위에 때려야 돼, 위에, 위에, 위에. 아, 위에, 위에. 호이! 호이! 아하하하하하하. 우와, 이, 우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너 걸로 가지 마, 걸로 가지 마. 늑대한테 아! 나! 오, 다행이다. 스쳐 맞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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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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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왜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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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밀리? 밀리? 밀리에서 뭐 어떻게? 어? 어? 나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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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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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laughs> 내 호환. <laughs> <laughs> 뭐 하는 거야? 얘를 갑자기 혼자서 음 괴로워하고. 아 잠깐. 아 이거 투에 나왔던 그 보스? 음, 이름은 생각이 안 나지만 걔, 걔가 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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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위험. 밟힐 뻔했잖아. 걔, 걔가 눈 같은 거에 데미지를 안 주면은 데미지를 안 받았던 걸로 기억, 나, 아, 우와이! 기억하는데 그거 같이 저 위에 나올 때까지 데미지를 권총으로 줬어야 됐나요? 저 위험하다니까? 늑대야 도망가! 늑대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로 가! 너 늑대 보지 마! 나 봐! 나 봐! 나를 봐! 자! 너 앞에 적은 나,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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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너무 가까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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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깐 다리 사이로 빠져나갈 수 있어? 잠깐 늑대 어디 있어? 늑대 어디 있어? 늑대 어디 있어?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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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늑대 괜찮아? 하이! 응? 오 하이! 호이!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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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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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빨리 빨리 치지마. 으이! 지금 운이 무진장 좋은데. 어, 한 대도 안 맞고 있어. 아, 한 대 맞았나? 아, 스쳐 맞긴 했구나. 호이! 어? 응, 응, 응. 에? 아, 아, 잠깐, 늑대. 아, 도와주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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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나. 돈, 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다행이다. 괜찮은 거 보다. 건강한가 보구나. 아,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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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 걸로 가지 마. 걸로 가지 마. 아, 아. 어? 아, 늑대가, 나, 응, 응? 늑대가 날, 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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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호이. 호이. 우와이. 생각보다 빨리 일어나네. 늑대가 날려펴서 다행이었네. 호이. 호이. 응? 아니, 밀, 밀, 밀리가 더 센 거예요? <laughs> 호이, 호이, 호이. 아, 나이프! 나이프가 얼마 없어서 밀리를 얼마 못한 것 같아. 음, 근데 밀리가 얼마나 센지 모르겠는데. 나이프 데미지 별로 안 센데. 거기다 이거 부엌칼인가 그래가지고. 아, 식칼, 식칼. 부엌칼이 아니라. 하이. 아, 자, 위에를 때려야지. 밑에를 때릴 게 아니라. 하이. 와이! 아, 체력이. 오, 잠깐 얼마 남았어? 잠깐. 어이, 잠깐, 잠깐. 한 발밖에 안 남았어? 응, 응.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아! 어? 지금 회피라고 뜬 것 같은데, 뭔가? 응? 아이, 모르겠다. 권총, 권총, 권총. 권총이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아. 저거 맞추기는. 이쪽 봐! 이쪽 봐! 이쪽 보라고! 아, 아, 응, 노아이! 아우! 음, 정민, 어, 또 다리 사이로. 정민 사격을 해야 되니까 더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호이! 호이!
어? 어? 아, 또 멜리? 아, 탄거 남았다. 호이, 호이, 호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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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오케이. 음, <laughs> 잠깐, 근데 샷건 총알을 여기다 다 써버려서 큰일 났네요. 호이, 호이. 음, 아, 수류탄 던지지 안 되겠다. 얼마나 더 때려야 되는지 모르겠고, 이러다 총알 완전히 다 날까. 아, 잠깐! 늑대야 너무 가까워! 늑대야, 늑대! 어? 끝났네. <laughs>
まったくパンケーキになるとこだった。
어, 그렇긴 해. 근데 그건 그런데, 아, 보스를 쓰러뜨린 건 좋은데, 어, 교회로 갈 거라고 알았어.
教会に急ごう。
쓰러뜨린 건 좋은데, 음, 응? 어, 늑대! 쓰러뜨린 건 좋은데, 음, 총알이 다 썼는데요. 큰일 났네.
ありがとな。
어, 고마워, 고마워. 어, 어, 이게 뭐 그게 있었는데? 잠깐만. 이렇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도와줘서 고마워. 그리고 뭔가 아이템이 자꾸 반짝반짝해. 아, 맞다. 이런 거 안 주워갔지? 저쪽에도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어디? 어? 응? 아, 여기 있다. 오, 잠깐. 이것저것 있던 거야? 여기 혹시 산탄총 총알도 있었어? 아, 권총밖에 없네. 으이, 이십오 발? 에? 이렇게 많았어? 아, 산탄총알이 더 있었구나. 아, 그럼 다행이다. 분명히 그 프라가 같은, 음... 호이. <laughs> 프라가 같은 애들 분명히 나올 텐데 산탄총 없으면 불안하니까 그보다 아이템 정리해야 되겠네요. 어? <laughs> 거기서 그러고 있어? 가도 돼 이제. 내가 갈 때까지 기다린 거야? 좀 채우고. 비 계속 맞아서 감기 걸리지 말고 얼른 가. 잘 가. 갈게 나도. 차차차차차. 응? 교회. 응? 잠깐, 맵이 어떻게 된 거야? 아, 이렇게 있던데? 교회로 가서 음... 뭐 해야 됐었지? 아, 교회에 뭐 이상한 판 같은 거 꽂아서 그걸 열어가. 잠깐, 여기 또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다 처리해놨는데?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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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가자. 응? 잠깐! 교회로 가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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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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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뭐야, 뭐야, 뭐야? 에? 왜? 에? 에? 잠깐만, 너 거기 왜 있어? 내가 거기로 돌아올 줄 알고서 거기서 대기하고 있던 거야? 호이! 호이! 그래, 잠깐, 안 죽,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에? 잠깐만, 산탄총! <laughs> 내 산탄총 총알. 음, 이렇게 쓸 게 아니었는데. 아, 잠깐, 그러고, 저기, 뭐, 농장 같은데 보물 같은 게 있었을 텐데, 재단? 에? 응? 그래? 왜 안 나가죠?
아래? 아, 지금 여기 못 가는 거야? 아, 뭐 그럼 어쩔 수 없긴 한데. 아, 여기로 갈 수밖에 없나 보네, 지금. 주, 와우. 음, 뭔가 미묘하게 기분이 나쁜데? 움직임이. 그 왜 그렇게 움직여? 뭐 별로 기분 좋게 움직이라는 것도 없긴 하지만. 어?
アシュリー・グラハム、助けに来た。
아이, 에이! 레온, 여기 누가 있을 줄 알고 소리를 질러. 적들, 응? 응? 아? 에이, 아, 잠깐만. 볼트? 음, 사야 되려나? <laughs> 볼트라든가, 기관총이라든가, 기관총이 아닌가? 소총. 소총이라든가. 아, 기어코 없는 기관총 탄화도 나왔어? 아, 정말. 사야 되나, 총을? 이런 것에서 돈을 되도록 안 쓰기 때문에 안 살려. 응, 에, 에, 에. 이건 뭐야? 에? 파, 어? 아, 이벤트 아이템인가 보네? 뭐 그건 그렇고. 음, 그런 거 되도록 안 살려고. 어, 아, 우, 이, 아. 차, 탄탄총 총알을 만들고 가져가자. 음, 아이템 칸이 언제나가 아니라 지금 저 생선 때문에 그런가? 이건 뭐야? 아? 아? 응? 저거 아까 그 파란색 다이얼 뭐 어쩌고, 응? 아, 에이? 그냥 갖다 꽂으면 되는 거지? 그럼. 응? 응? 뭐야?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 에? 응? 아! 음, 이거 혹시 또 그거 같은 건가? <laughs> 아, 그거 오래 걸렸는데 그 이상한 집에서 구체 빙글빙글빙글빙글 돌리던 거. 아, 어? 어? 어래? 어래? 생각보다 쉽게 됐네? 에? 아, 그 구체만 좀 어렵지 않았구나. 구체만은 여기저기 뺑글뺑글뺑글뺑글뺑글뺑글 돌려서 그거는 시간이 꽤 걸렸던 걸로 아는데. <laughs> 그럼 됐고. 간단히 끝나줬으면 오히려 좋지. 뭐 적당히 퍼즐은 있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뭔가 교회가 되게 넓어 보이는데 생각보다 좁은.
アシュリー、いないのか。
조용히 해, 레온. 무섭게 시리 뭐 하는 거야. 그러다가 저 눈 빨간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오면 어쩔 거야. 응? 잠깐. 응? 음. 음. 음? 음. 아, 이벤트.
アシュリー、
<laughs> 아, 여기 이벤트구나. 응.
アシュリー・グラハムいるのか。
아, 저 공격당하는 거 아니야? 저 딱 공... 공격당한 시츄에이션이라고 하는데 진짜 공격당하네. 진정해, 진정. 구하러 온 거야, 구하러 온 거.
俺はレオン。大
평범하게 말하는 사람이잖아, 여기 지금. 응? 나? 여태까지 여기 다 무슨 <laughs> 못 알아듣는 말만 하지 않았어, 다들?
開けるぜ。
어? 어?
一人じゃ危険だ。
어, 말 좀 들어줘, 제발. 응?
俺の言うことを聞いてくれ。
何なのあれは。
어?
あそこ。
어? 어? 저 뭐야, 저게? 에?
彼らを追え。
어? 아, 교주.
迷い子が 逃げる。
길 잃은 어린냐? 아우. 와우. 눈이.
哀れな子らに
어. 뭐라고?
救いよ。
뭐 구원을. 죽음의 구원을? 아. 음. 서로 통했네요. 뭔가 눈으로 보고. 여기는 협력해야 되겠다는. 응.
どうしよう。
아, 어떻게든 탈출해야 되지.
君のお父さんに頼まれた。
어.
だから俺を信じてくれ。
응.
言うことを聞いてくれないか。
어.
必ず君を無事に帰す。
음. 레온을 믿어.
だ。分かったわ、レオン。
투에서도 엄청나게 활약했어. 응? 아우. 으아. 아브리시카, 아브리시카. 저기 사다리만 어떻게 막아버리면은 못 올라오지 않을까? 길이 저기밖에 없어 보였는데?
よし、まずはここを出るぞ。
어. 어, 그런, 그런데, 잠깐만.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세이브 같은 거 근처에, 어. 아, 옆에 집에 갈 수 있으려나요? 거기서 세이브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못 올라오잖아, 어차피. 여기 막혔네? 그럼 보물이나 찾아가자. 어디 있어? 응? 허이. 이 소리 듣고 올라오는 건, 아, 올라오지 못하지, 참. 올라오는 건 아니야, 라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근데 걸리면 어떻게 돼요? 아, 걸려서 좋을 건 없지. 아! 응? 뭐, 베렌, 베, 베룸, 뭐, 뭐라고? 응? <laughs> 어차피 못 올라오잖아, 여기 막혀서. 응? 아. 애슐리, 이거 혹시 너 거야?
어? 응? 아닌가 보네. 반응이 없네. 아, 잠깐만. 같이 다니니까 혹시 이거 되는 건가?
あのはしごを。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어떻게?
わかった。
일단 올려고? 아, 그래서 그 셰리처럼 내려달라고 그런 거구나. 내려줘, 빨리. 내려줘. 에이? 그 발로 차서 내리는 거야? <gasps>
他に出口はないみたい。
어? 어? 응? 어디 갔어? 응? 애슐리 어디 있어? 애슐리. 응? 아, 거기 있구나. <laughs> 일단 아이템 선택할게. 아? 에?
음, 아이템 칸 참 난감하게 하네. <laughs> 이 생선 탓인가? 응, 애슐리 뭔가 할 말이. 응? 응? 아, 내가 이렇게 비쳐서 그런 거야 혹시? 아, 미안. <laughs> 나갈 게 근데 여기밖에 없어 보이는데? 여기 아까부터 엑스표 뜨는데 여기 어떻게 내려가? 어? 어떻게 가 여기? 응? 응? 응. 그건 좋은데.
嘘でしょ。
어?
大丈 夫だ、受け止める。
애슐리가 어떻게? 이? 뭐 레온이면 근력이면 받을 수 있긴 하겠는데. 잠깐만, 너무 높은데? 레온 무리일 것 같은데?
さあ。
잠깐, 생각보다 높이가 엄청나. 레온. 사람 무게를 저 높이. 으에? 괜찮아 진짜로? 와우. 레온! <laughs> 근력이 강하다고 생각하긴 했지만 너무 강한데?
ありがとう。
저, 어, 음, 음, 잠깐 이렇게 대봐봐. 음, 레온 키로 치면은 요 정도가 하나니까 여기쯤이 두 명분, 이쪽이 세 명. 에이? 사람의 세 명분에서 레온이 아, 대충 빼고 이 미터 좀 안 된다 치고 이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치면 육 미터? 육 미터 조금 안 되는 거잖아. 에이? 레온 역시 근력이 엄청난데? 차. 어? 어 깜짝이야. 에? 응? 응? 또 내려올 거야, 애슐리?
エイチキュー、ターゲットを保護した。
응? 응? 어디 있어?
本当に彼女は無事なの？
응? 응?
ああ。
さすが ね、コンドルワン。
아, 내려오는구나.
すぐにヘリを向かわせる。
어.
そして回収地点の座標を送るから、彼女を連れて今すぐそこへ向かってくれる？
아, 헬기. 아,
了解。
急いで、天気も崩れてきてるから。
헬기.
それじゃ。
음, 알았어. 근데 헬기, 아, 응, 응. 저, 저, 저기? 저기, 저기는 어떻게 가야 돼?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다. 음, 그건 알았어. 음, 근데 헬기들을 나오는 거에서 좋은 꼴을 못 봤는데요.
この先は危険だ。離れるなよ。
<laughs> 그래, 그리고 여기 세이브가 있어 그랬는데, 에? 잠깐만, 에? 뭐야, 여기, 여기 왜 이렇게 돼 있어? 응? 이 막힌 길 없었는데?
허. 레온, 그렇게 육 미터 차차차차차차차. 세이브하러 갈 거야, 세이브하러 갈 거야, 세이브하러 갈 거야. 그렇게 육 미터에서 정도에서 사람을 받아낼 정도의 근력을 가졌으면서 그거는 올리기 힘들어? <laughs> 아, 맞다. 이거 애슐리, 너 사진이야. 어때? 이런 거? <laughs> 음. 애슐리 아무 반응도 없네요. <laughs> 음. <laughs> 보스를 이리저리 쓰러뜨리고 어찌어찌 애슐리를 구하긴 구했는데 <laughs> 뭐가 이제 얘를 데리고 보호하면서 가야 되는 건가요? 그러면 무진장 어려워진 거 아니에요? <laughs> 하. <laughs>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저는 뭐, 음.